이제 일본 개인정보 이야기를 우리가 전에 했었거든요. 요거 좀 궁금하신 분들은요, 일본 이슈에 대해서 다른 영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그 영상을 좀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일단 요 기염 전무 오번역에서부터 좀 시작됐고요. 그 다음에 이거 좀 처리하다가 그 다음에 개인정보 유출 요거 있었는데 이거에 대한 보상안이 떴어요. 근데 정말 놀랍게도 딱 게임 회사에서 이렇게 보상해주는 거 처음 본다? 진짜? 정말 처음 봐요. 자, 보상안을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전에 이 일본에 터진 이슈를 다루었는데요. 이 개인정보 유출 이슈는 정말 어떻게 처리해야 되지? 저도 방법을 몰랐어요. 고민이 많이 됐어요. 좀 애매했잖아요. 근데 쿠로게임즈에 보상안이 떴습니다. 자, 이 내용을 한번 트위터로 먼저 보겠습니다. 자, 쿠로게임즈에서 메일이 왔대요. 요 트위터 자료인데요. 자, 번역을 돌려볼게요. 잘 모르겠지만 개인정보 유출에 대해서 원인, 재발 방지, 사과를 기재한 메일을 전달했습니다. 사과로서 대상자에게 아마기우가 여러분 뭘까요? 들어보셨나요? 아마존이라고요? 저 같은 경우도 해외 직구를 할 때 일마존이나 역마존을 많이 사용했는데요. 일본도 보통 물건 구매할 때 아마존을 많이 사용하나 봐요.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 뭐 쿠팡이나 지마켓? 이런 거예요. 옥션? 그런 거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잘못은요, 하청회사의 잘못이었나 봐요. 오, 맞아. 그런데요. 아마존 이제 물건 파는데? 사는데 뭐 이런 물건 사는 데죠. 사는 데인데 뭐 일본 드라마나 만화 같은 거 보시면은 요 아마존이 종종 나옵니다. 자, 일단 이게 우편으로 이제 보내준 것 같아요. 이메일로 보내줬는데 제가 일본어가 짧아가지고, 짧은 게 아니라 몰라요. 그래서 코노 쿠로게임즈 노 스루 어쩌고저쩌고 좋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쫙 보시면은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아마존이라고 되어 있죠. 아마존 1만엔을 주겠다. 현금성 자산을 주겠다는 거예요. 대충 우리나라 돈으로 10만 원입니다. 아, 즉 이메일 주소 우리나라로 치면은 폰번호 같은 건데 이게 공개되었던 분들은 그분들에 한해서 10만 원 정도를 지급하겠대요. 엄청나지 않나요? 저는 개인정보 유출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터지는데 특히 게임사에서 터질 때 10만 원을 준 회사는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 보통은 그냥 입 닫고 아무런 대응도 안 하지 않나요?
통신사에서 주로 터지는데 통신사에서도 아무 말 안 하죠. 근데 명조에서는 쿠로게임즈는 만엔을 주겠대요. 10만원가량, 대충 우리나라 돈으로는 9만원 정도긴 한데 대충 10만원 정도 주겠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메일을 보내줬나 봐요. 이게 사실 10만원 주는 게요, 9만원이긴 하지만 만엔 주는 게 회사 입장에선 당연히 비용이에요. 당연히 비용인데 이렇게 대처하는 회사를 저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여지껏. 지금 벌써 환불해 주는 것도요, 회사 입장에선 제가 알기론 비용으로 알고 있어요. 일단 들어온 돈을 환불해 줘야 되는데 그게 수수료가 있잖아요. 구글 수수료는 본인들이 부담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것마저도 본인들한테 비용인데도 유출된 인원은 208명이에요. 208명한테 무려 만엔 준다고 합니다. 2080만원 정도겠네요. 이걸 다 준대요. 인당 10만원. 대단하죠. 솔직히 이런 회사는 저는 여지껏 못 봤어가지고 쿠로가 좀 약간 본인들은 손해를 좀 보더라도 유저들 마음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는 모습은 보기 좋다고 생각해요. 물론 잘하는 거랑 노력하는 거랑은 별개긴 하지만 그래도 회사가 잘하고 있지 않나, 좀 노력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합니다. 뭐 유출됐던 건 본인들 잘못이 맞고요. 그에 대한 대처는 잘하고 있다고 보긴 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내용 한번 봤고요. 뭐 이런 이슈 관련해서는 당연히 화날 사람들은 만엔 받고도 화나긴 할 텐데 그래도 이렇게 열심히 쿠로가 좀 하고 있다는 거 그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안녕.